깡깡깡깡깡깡 끼라라 빡빡빡빡 딴딴딴 잘한다. 하나 둘 셋. 오늘도 리듬 세상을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할머니 리듬 지수 86 메달 11개. 귀여워. 일단 해보자. 뭐야? 상당히 힘든 훈련한답니다. 대장님의 호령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댕글댕글해요.
준비
시작! 단단단단 단단단단단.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빠른 패턴도 해볼까요?
준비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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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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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딴딴딴 잘한다. 좋아요. 완전 잘했어요. 이대로 진짜 잘 굴러보세요. 그래? Hi 뭐요?
준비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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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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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잘한다. 잘한다. 하이! 짠 잘한다. 짠 짠 짠 짠 짠 짠 딴딴딴 잘한다. 하나 둘 셋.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딴딴딴 하나 둘 셋 넷 미안해. 둘 셋 넷 둘 딴딴딴 셋 넷 짠 짠 셋 딴딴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 2 3 딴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뭐 이 정도면 합격. 휴. 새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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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laughs> 함께 걸어요. 타이밍에 맞춰 A를 눌러봐요. 뭐, 어떻게 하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빡빡빡. 하나, 둘, 셋, 넷, 기라라 빡빡빡. 단, 둘, 셋, 넷, 기라 빡빡빡. 됐어. 이제 다들 모인 곳으로 갈까요? 딴딴딴딴딴 빡빡빡빡 딴딴딴딴 끼라라 빡빡빡빡 얘들아 딴딴딴 끼라라 빡빡빡빡 빡빡빡빡 끼라라 빡빡빡빡 딴딴딴딴 따따따따따따 빠빠 하빠 빠빠 끼라 빠빠 빠빠 딴딴딴딴딴.
나 이상하게 걷잖아 지금. 나 혼자? 이상한데? 아니, 마지막에 잘하더라. 아, 고마워. 그러니까 아니 왜 나만 고개가 반대임? <laughs> 마치 아리사의 실제 학예회를 보는 느낌이네. 그때도 나 혼자 반대로 갔었는데. 잠깐만, 물 빨리 가져와야겠다. <laughs> 뭔 끼라
유튜브 제목은
삐꾸빠꾸 아리사의 리듬 세상이니까 이번에는 끼라라-빡빡빡 아리사의 리듬 세상겠네?
콩콩 콩콩하자. 연습하자.
1, 2, 3, 4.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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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 콩콩콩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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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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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이야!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그럼 출발하자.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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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당장 꺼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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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꺼 당장 꺼 당장 꺼 당장 꺼 콩콩 당장 꺼 당장 꺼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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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꺼 당장 꺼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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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꺼 당장 꺼 콩콩 콩콩 콩콩. 오케이. 당장 꺼 당장 꺼. 어때? 정말 좀 네가 좋아, 네가 좋아. 젠장 리믹스 10에서 두고 보자? 근데 10을 너무 간단하게 깨버리면 어떡해. 나 솔직히 완전 빡 집중하면 잘할 텐데. <laughs> 나도 이제 자 5년 동안 못 깬 게임 드디어 깨러 갑니다 이런 거? 아 진짜? 사실 리믹스 10 쉬워요? 진짜? 그래, 가보자. 또 너무 빨리 끝날 수도 있으니까. 가자! 와 리믹스 때!
아, 오케이, 오케이. 더 노력합시다. 아, 이 정도면 노력했잖아요. 한 시간 동안 했는데 뭘 담주해요. 그것까지 안 가요. 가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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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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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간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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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 함께.
빰, 빰, 빰. 3, 2, 1, 1, 2, 3, 3, 2, 3.
다 함께. 다 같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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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니, 이걸 틀려?
하나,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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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빰빰빰빰.
야. 1, 2, 3, 1, 2, 3, 4, 5,
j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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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t. 1, 2. 팡팡팡.
아씨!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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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네가 좋아.
네가 좋아.
진짜 진심이야 난.
진짜 진심이야 나.
진심이야 난.
진심이야 나.
진심이야 난.
진심이야 나. 딴딴딴딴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셋,
여섯 구르기. 1, 2, 3, 4.
아자자
그게 정말 사실인가요? 네! 와, 대단하네요.
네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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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한다 했지! 나이스!